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자, 확률 변수 x가 이항 분포를 따른다 그랬습니다. x가 이항 분포를 따른다. 백 번의 독립시행과 한 번 일어날 확률이 오분의 일인, 그쵸? 자, 이런 x에 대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은 기대값, x의 평균값 알 수 있죠. 어떻게 구하죠? n 곱하기 p 하는 거죠. 그쵸? n 곱하기 p 하면 얼마 나옵니까? 이십이 됐습니다. 자, 분산 구할 수 있습니다. 분산 어떻게 구하죠? n 곱하기 p 곱하기 q 하는 거죠. 그쵸? 이 값에다가 얼마를 더 곱해요? q를. q는 얼마죠? 오분의 사가 되겠죠. 일에서 오분의 일을 뺀 거, 그쵸? 그러면 이거 얼마? 십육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 x라는 변수에 대한 표준 편차는 당연히 분산의 루트 씌운 거이기 때문에 사가 되겠습니다. 우리는 이런 걸 이제 이항분포에서 쉽게 구할 수 있죠. 그쵸? 자, 문제에서 구하는 건 뭐냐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x라는 변수에 세 배하고 사를 뺀 거에 대한 표준 편차를 구하라 그랬어요. 그쵸? 어떻게 구하죠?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알고 있냐면 x라는 변수에 대한 표준 편차, x라는 변수에 대한 표준 편차에다가 x의 계수 이 삼을 곱해주는 걸로 우리는 구할 수 있죠. 알고 있어야 됩니다. 그렇죠? 왜 이렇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이건 편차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. 그래서 앞에 곱해진 값만 그대로 나와서 계산하면 되죠. 그렇죠? 삼 곱하기, 자, 얼마 됐습니까? 이 값이 사라는 걸 아까 구해놨으니까 십이가 되네요. 그렇죠? 답은 일 번입니다.